한국항공우주산업이 주한 필리핀 근로자들을 초청해 첨단 항공산업을 체험하고 지역 문화를 탐방하는 친선 외교 프로그램을 가졌습니다. 이 같은 프로그램 운영은 이후 우리 항공기 수출 활성화에 밑거름이 될 전망입니다. 서윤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첨단 항공산업의 메카인 한국항공 사천 공장에 들어서자 필리핀 근로자들이 거대한 규모의 탄성을 자아냅니다. 특히 지난 3월 필리핀과 수출 계약을 체결한 국산 전투기 FA-50에 큰 관심을 보입니다. 우리의 기술력으로 필리핀의 영공을 지킬 FA-50이 어떤 과정을 거쳐 생산되는지를 경험하는 순간입니다.
전투기가 어떻게 모양이 있는지 여기서 처음 와보니까 이렇게나 좀 영광스럽습니다.
한국항공은 주한 필리핀 근로자 40명을 초청해 우리 항공산업을 견학하고 지역 문화를 탐방하는 글로벌 캠프를 가졌습니다. 민간 친선 외교 프로그램인 글로벌 캠프는 기업 차원에서 양국 간의 인연을 다져 이후 외교적인 관계 강화에도 기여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FA-50 12대 수출 계약을 맺은 후속 조치로서 향후에 필리핀과 대한민국 간의 보다 많은 산업적 협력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한국항공은 글로벌 캠프를 필리핀뿐만 아니라 다른 수출 대상국으로도 확대 운영할 계획입니다. 한국항공은 이미 기업 재능 기부 프로그램으로 교사들에게는 교수법을, 학생들에게는 체험학습을 제공하는 aviation 캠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사회 공헌에 민간 외교 역할까지 더한 글로벌 캠프는 우리 항공기의 수출 확대에도 이바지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서윤식입니다.